입장. 콘도다 콘도. 너무 좋다. 이 쾌적함이 다르네요. 돈이 짱입니다. 돈이 최고예요. 그래요. 이게 사는 거지. 날씨가 좋네. 한식 먹으러 마야몰. 김치찌개를 시켰다. 김치찌개. 김치찌개라는데 김치국 느낌이다. 아. 순두부. 맛은? 아주 맑은, 맑디 맑은 김치. 내 마라샹궈를 가지고 숙소로 가는 길! 기분 탓인가 날씨가 맑다. 따라라라 따라라랄라 Oh my god. 따라랄라. 벽view. 딱이죠? <laughs> 2주 만에 TV. 유튜브지만 너무 행복. 거기에다가 이제 마라샹궈까지 더하면 환상적! 마라샹궈 6,300원. 약간 중국과 태국이 섞인 맛. <laughs> 24시간 만에 밖에 나옵니다. 한 끼도 못 먹었어요. 한식을 먹으러. 바깥 view. 아니 앞에 클럽이 있어서 이렇게 밤에 막 쿵쿵 댔나? 시끄럽진 않은데 개쿵쿵 대던데. 이 새끼들. 이름부터 한강. 과연 맛있을까? 맛있었으면. 뭘 먹을까? 기쁘긴 한데 맛있을지 모르겠네. 떡볶이.
역시 다국적 기업. 나온 김에 수영장을 미리 사전 답사하고 가겠습니다. 4층 엘베에서 내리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와, 헬스장도 있고. 수영장에서 보는 view가 엄청 좋네. 이렇게 sunbed도 있고. 있는데 인간들이 많아서 자르고. 제 방 앞에 이놈의 그 치앙마이에서 제일 유명한 뭐야 나이트클럽 때문에 빵빵빵빵 계속 울려서 룸을 옮기기로 했습니다. 아주 힙한 카페구만. 젊은이들 개많음. 나 빼고.
ยังมีบอกไม่ก็บอก10 10 10 10 10 10
라떼. 아, 살 것 같다.